안녕하세요. 실무에서 바로 쓰는 일잘러의 엑셀 입문 강의를 맡은 브라운IT의 브라운입니다. 일잘러의 엑셀 입문 강의는 제이펍에서 출간한 실무에서 바로 쓰는 일잘러의 엑셀 입문 강의 도서를 기반으로 이루어지는 강의입니다. 기본적으로 책 없이도 영상 강의 시청하실 수 있지만 가급적 책 구매하신 후 같이 참고하셔서 보는 걸 권장드리는 그런 강의고요. 도서 구매 링크는 아래 영상 설명에 링크 첨부했고 예제 파일 다운로드 링크와 다운로드 방법도 영상 설명에 같이 링크 첨부했습니다. 동영상 시청하시기 전 예제 파일 다운로드 하신 후 영상 강의 시청 중 혹은 시청하신 후 꼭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강의 시작하기 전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꼭 부탁드리고요. 엑셀에서 빠질 수 없죠. 챕터 3 엑셀 함수 강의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강의 시작하기 전 엑셀 함수의 간단한 개요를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엑셀에는 수백 가지의 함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함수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보통 사용하는 사칙 연산이 아닌 이 엑셀 셀에 입력된 데이터를 특정 규칙에 맞게 계산해주고 분석해주고 결과를 반환해주는 그런 일종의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한데요. 이 수백 가지 함수를 모두 다 알고 있으면 참 좋겠지만 실질적으로 우리가 작업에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함수는 많으면 30가지 정도, 최소 14개 정도만 알고 있어도 우리가 평상시에 사무용으로 사용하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습니다. 자, 교재에서 추천하는 이 14가지 함수는 다음과 같고 SUM 함수부터 EOMONTH 함수까지 총 14개가 있는데 사실 이 14개의 함수를 알고 또 여기서 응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이해하고 있으면 실질적으로 14개가 아니라 그 이상을 학습할 수 있고 또 업무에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함수의 장점은 당연히 복잡한 계산을 빠르게 그리고 정확하게 처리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데요. 물론 교재에는 단점도 나와 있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엑셀은 데이터를 입력하고 함수로 계산해서 이 계산된 내용을 바탕으로 데이터를 분석하거나 이 분석한 내용을 보고서로 만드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 함수로 시작해서 함수로 끝난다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소개하는 이 14가지 함수 외에도 다양한 함수가 있을 건데 이 이외의 함수들은 여러분들 엑셀 사용하시면서 꼭 여러분의 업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의 업무를 인수인계 받던가 혹은 특정 데이터를 분석하면서 필요로 하는 함수가 있다면 추가로 학습하실 기회는 얼마든지 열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엑셀 함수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기 나와 있는 이 14가지 함수를 먼저 학습하시면 어지간한 업무는 처리할 수 있다. 이렇게 편안한 마음으로 시작하시면 좀 더 가볍게 함수 학습 시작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우선 엑셀에서 가장 기본적인 SUM 함수를 활용해서 합계를 구하는 방법과 함수 입력 방법, 그리고 함수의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SUM 함수의 구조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함수를 입력하는 방법을 먼저 알아볼 텐데요. 함수를 입력하는 방법은 대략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함수를 입력하려는 셀을 선택한 상태에서 등호 입력하시고 sum 함수 입력해 주시고 이런 식으로 셀에서 직접 함수를 입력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로는 여기 이 열머리글 위에 보면은 수식 입력줄이라고 있는데 이 수식 입력줄에 직접 함수를 입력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 수식 입력줄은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취소 버튼이 있고 그 다음에 입력 버튼이 있고 그 다음에 함수 삽입 버튼이 있는데, 이렇게 함수 이름이 입력된 상태에서 함수 삽입 버튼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함수 인수 대화 상자가 나타납니다. 이 함수 인수 대화 상자에서 각각의 인수를 이런 식으로 직접 입력할 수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1, 2, 3 이런 식으로 입력하게 되면 아래에 임시 결과 그리고 해당 함수의 설명과 각각의 인수에 대한 설명 그리고 수식 결과까지 확인을 할 수 있어서 sum 함수 외에 여러분들이 입력하는 함수가 아직 익숙하지 않을 때는 이렇게 함수 인수 대화 상자를 활용해서 입력하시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함수 인수 대화 상자는 이렇게 프롬프트가 활성된 상태에서 셀을 선택하거나 혹은 이렇게 드래그해서 선택하면 셀 주소를 입력하지 않더라도 자동으로 입력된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좋고요. sum 함수를 이용해서 이 함수의 인수가 뭔지 한번 확인을 해볼 텐데, 자, 우선 이런 sum 혹은 뭐 여러 가지 vlookup이라는 함수도 아마 들어보셨을 거고 그 외에 average나 뭐 max, min 이런 함수들이 있습니다. 이런 함수들을 구성하는 구성 요소를 인수라고 하는데, 보시게 되면 sum 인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넘버 인수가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 넘버 인수 뒤에 1, 2, 3, 4 이런 식으로 숫자가 붙는다는 건 이 넘버 함수가 한 개가 아니라 여러 개가 입력될 수 있다는 뜻이고, 기본적으로 인수는 우리가 방정식 x 플러스 y와 같이 구성될 때 이 x와 y에 임의의 숫자를 넣을 수 있는 것처럼 이 인수에 임의의 숫자 데이터 혹은 텍스트 데이터 혹은 뭐 날짜 데이터나 논리식 같은 것들을 입력할 수 있고, 직접 데이터를 입력하는 대신 이렇게 특정 셀이나 혹은 셀 범위 그리고 열 또는 행 등을 입력해서 데이터를 직접 입력하는 게 아니라 참조해서 가져온다고 합니다. 이렇게 참조해서 입력하는 방식으로도 인수를 입력할 수 있다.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편리하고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셀에서 등호 입력하고 SUM까지 입력한 다음에 이 셀에서 Shift F3을 누르면 이렇게 함수 마법사 대화 상자가 나타납니다. 이 함수 마법사 대화 상자에서도 직접 함수를 선택해 입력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함수를 입력하는 방법은 여러분들 거의 다 알게 되시는 거고요. 그리고 이 수식 탭에서 직접 함수를 선택해서 입력할 수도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함수를 입력할 때는 이렇게 등호 입력하시고 SU까지만 입력하면 이렇게 함수 목록이 나타나는데, 여기서 방향키로 함수를 선택하시고 탭을 누르면 함수 입력이 완료되고요. 자, 이렇게 인수를 입력할 때는 셀을 클릭하시고 콤마 그리고 또 셀을 클릭하는 이런 개별 지정 방식으로 sum 함수를 입력할 수 있고, 또 이렇게 연속된 범위 합계를 구한다고 하면 드래그해서 이렇게 범위 지정 형식으로 지정하셔도 인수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입력된 함수는 여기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초록색 점이 있는데 이거를 채우기 핸들이라고 합니다. 이 채우기 핸들을 상하좌우로 드래그해서 수식을 복사할 수 있는데 이렇게 오른쪽으로 드래그하면 보시는 것처럼 여기는 C5셀에서 C6셀, 여기는 D5셀에서 D6셀과 같이 범위를 변경해서 복사를 해주기 때문에 수식을 더욱 빠르고 편리하게 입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채우기 핸들을 이용하는 것 외에도 이렇게 컨트롤 C 그리고 컨트롤 V를 하면 범위가 자동으로 바뀌는데 여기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붙여넣기 옵션이 있습니다. 이 붙여넣기 옵션을 클릭하시고, 수식이 아니라 이런 결과값만 복사하고 싶을 때는 여기 보시면 이 값 붙여넣기의 값이 있습니다. 이 값을 클릭하시면 수식이 아니라 이 왼쪽에서 복사한 결과값만 붙여넣는 방식인데, 이렇게 데이터를 복사 붙여넣기 할 때는 수식으로 입력된 데이터를 복사한 뒤에 붙여넣으면 수식이 그대로 입력이 되고, 이 결과값만 붙여넣을 때는 꼭 값 붙여넣기를 해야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편리합니다. 자, 그리고 SUM 함수 같은 경우에는 자주 사용하는 기능이다 보니 엑셀에서 바로 합계를 구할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있는데요. 자, 보시게 되면 이렇게 합계가 있고 더해야 될 데이터가 있을 때 이렇게 전체 범위를 선택을 해주시고, 자, 여기 수식 탭에 자동 합계 혹은 홈 탭에 편집 그룹 자동 합계가 있습니다. 이 자동 합계를 클릭하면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합계가 구해지는 것 확인할 수 있고, 이 자동 합계 오른쪽에 화살표를 클릭해 주시면 합계 외에도 평균, 개수, 최대값, 최소값 등을 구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SUM 함수보다 빠르고 편리하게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SUM 함수를 이용하는 게 아니라 빠르게 이 개수 혹은 합계만 확인하고 싶을 때 엑셀 화면 오른쪽 하단에 보면 이렇게 빈 공간이 있는데 이 빈 공간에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드래그해서 선택하면 평균, 개수, 최소값, 합계 등이 이렇게 요약돼서 나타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있는 걸 상태 표시줄이라고 하는데요. 이 상태 표시줄에 나타나는 임시 결과들을 확인하면 꼭 함수를 사용하지 않더라도 이 개수나 혹은 합계 등을 확인할 때 빠르게 확인할 수 있다. 이 부분까지 확인해 주시면 여러분들 SUM 함수 엑셀에서 합계를 구할 때 더 이상 헤매지 않고 빠르게 활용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max와 min 함수입니다. max와 min 함수의 구조는 SUM 함수와 동일하게 넘버로 구성이 되는데요. 자, 등호 입력하고 max 탭 그리고 shift F3 눌러서 확인을 해보면 똑같이 넘버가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숫자 데이터 혹은 셀을 직접 참조하는 방식으로 수식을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자, min 함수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자, max와 min 함수 같은 경우에는 맥시멈과 미니멈의 약자로 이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는 그런 함수입니다. 그래서 이런 데이터에서 최고기온과 최저기온, 최고값, 최저값과 같은 데이터를 구할 때는 max와 min 함수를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자, 예제 파일에서 기온 최고치에서 등호 입력하시고 최대값이니까 max겠죠. 자, max 입력을 해주시고 탭, 그리고 이렇게 데이터 범위 드래그해서 선택을 해주시고 괄호 닫고 엔터를 누르면 최대값이 나타나고, 자, 기온 최저치니까 여기는 min 함수 입력을 해주겠습니다.
탭 누르고 범위 드래그해서 선택해 주시고 괄호 닫고 엔터를 누르면 최저값이 구해진다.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 자, 최대값, 최소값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 자동 합계 두 개가 같이 있으니까 자, 이 부분도 자동 합계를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검산에 이용하는 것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총 12개의 데이터는 상관이 없지만 방대한 데이터에서 0에서 100까지로 응답을 해달라고 했는데 이 0과 100을 벗어나는 범위에 있는 숫자가 있는지 확인하려면 이렇게 max와 min 함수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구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데이터 활용하실 때 이렇게 응용을 하실 수 있고, 사실 이 값을 벗어나는 검산 판단에 사용하는 수식이나 방식은 엑셀에서 여러 가지가 있고, 자, 이거는 최대값, 최소값만 구한 거기 때문에 정상 범위를 벗어난 값 전체를 다 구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최대치가 지금 1000으로 돼 있는데 예를 들어서 200이 있다라고 하면 200까지 여기에서 검산돼서 나타나진 않을 겁니다. 물론 큰 숫자부터 하나씩 제거할 수는 있겠지만 이 방법은 오래 걸리는데 여러분들 앞서 배웠던 조건부 서식에서 이 0에서 100, 즉 이 0과 100 사이를 초과하거나 혹은 미만 값으로 떨어지는 값에 색칠을 해서 판단하는 게 빠를 수도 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업무를 얼마든지 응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는 함수 중에는 maxif 그리고 minif, 또 여러 가지 조건을 구할 수 있는 maxifs, minifs 함수도 있습니다. 자, 이 함수들 같은 경우에는 별도의 설명 영상 강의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maxif, maxifs, minif, minifs까지 공부를 하시겠다라고 하면 해당 영상 강의 참조를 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if가 붙는 함수 같은 경우에는 if 함수를 먼저 학습을 하셔야 되니까 다음 강의에서 if 함수를 공부하시고 난 뒤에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으로는 ROUND 함수입니다. 자, ROUND 함수 같은 경우에는 반올림을 해주는 그런 함수인데요. 데이터가 있고 여기에 1.3, 1.5를 곱해서 나오는 숫자가 얼마가 나오는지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자, 등호 입력하시고 3 곱하기 13 셀 참조해서 입력을 해주시고 이렇게 채우기 핸들 채우기 해주시는데, 자, 이렇게 하면 데이터가 잘못 입력됩니다. 자, 왜 그러나 하면 아까 채우기 핸들 할 때 셀 주소를 자동으로 바꿔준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여기 보시면 C6셀, D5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지만 이 아래를 보시면 C7셀, D6셀로 입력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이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왼쪽 셀과 바로 윗셀을 곱했는데 이거를 드래그하면 마찬가지로 왼쪽 셀과 윗셀을 곱하게 됩니다. 자, 이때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참조 형식을 바꿔야 되는데, 참조 형식은 이렇게 셀 주소 선택해 주시고 F4를 눌러서 바꿔주실 수 있고 엔터, 그리고 채우기 핸들 복사를 하실 때 이렇게 채우기 핸들 복사를 하고 나면 셀 서식까지 같이 복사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채우기 핸들 채우고 난 뒤에 이렇게 자동 채우기 옵션 단추가 나타나는데, 자, 클릭하시고 서식 없이 채우기를 하셔야 셀 테두리나 혹은 색상이 바뀌지 않고 숫자만 채워진다. 자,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등호 입력하고 데이터 곱해서 F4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계산을 했는데, 자, 보시게 되면 소수점으로 떨어지는 숫자에서 반올림을 해야 된다 라고 하면 이렇게 round를 입력을 해주시고 괄호 닫고, 자, 콤마, 자, 그리고 함수 삽입 버튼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인수로 number digits라고 있는데 이 number digits 같은 경우에는 반올림할 자릿수를 결정하는 그런 인수입니다. 기본적으로 0 같은 경우에는 소수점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하라라는 의미로 딱 정수로 떨어지게 만드는 그런 자릿수고, 자, 이 0을 기준으로 양수로 늘어나게 되면 소수점 자릿수가 옮겨지게 되고, 자, 1이 되면 소수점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반대로 자, 마이너스 1을 하게 되면 자연수 첫째 자리에서 하게 되는데 이게 처음에는 살짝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자, 자연수니까 당연히 양수로 입력하는 거 아닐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자, 이 부분만 주의해서 양수로 이 number digit 인수를 입력하면은 소수점으로 자릿수가 이동하고 음수로 입력하면은 자연수 자릿수로 이동을 한다. 자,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0을 입력하고 엔터를 누르면 소수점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이 되니까 이렇게 3.9가 4로 입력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채우기 핸들 채우기 해주시고, 자, 서식 없이 채우기 하시면 소수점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된 결과가 반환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라운드 함수 사용해서 여러분들 데이터에 반올림된 값으로 반환을 받으실 수 있고, 이 라운드 함수 외에도 내림을 하는 round down 함수, 그리고 올림을 해주는 round up 함수도 있습니다. 이 round up과 round down 같은 경우에는 올림과 내림이라는 기능만 다르고 기본적으로 인수 구성도 똑같고 number digits를 사용하는 방법도 똑같기 때문에 추가로 학습하시는데 그렇게 어려움은 없으실 겁니다. 여러분들 예제 파일 활용하셔서 이 증감 비율을 바꾸고 이 증감 비율에 임의의 숫자를 입력해보고 round up, round down 함수까지 한번 실습해 보실 수 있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번 강의의 마지막인 IFERROR 함수입니다. 자, IFERROR. 자, 해석해보면 만약에 에러라는 그런 의미인데, IFERROR 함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셀을 계산을 했을 때 에러가 발생하는 경우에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if 조건을 나타내는 그런 함수인데요. 자, 보시게 되면 이렇게 E8셀에 div/0이라고 해서 에러가 발생했습니다. 자, 이 에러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 찾아보실 수 있으시겠지만, 자, 나눗셈 연산에서 나눌 값이 셀이 비어 있거나 혹은 숫자가 0이라고 하면 이렇게 div/0 에러가 발생합니다. 자, 나누기는 0으로 나눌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에러가 발생하게 되는 건데요. 자, 이때 범위만 드래그해서 선택을 해주시고, 자, 등호 입력하시고 IFERROR 탭 눌러서 선택해 주시고, 자, 함수 삽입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 value가 나타나는데 이 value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셀에 입력한 수식을 그대로 입력을 하시면 되고요. 자, 보시게 되면 빨간 글자로 div0 에러가 발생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때 Value if error. 자, 값이 에러가 발생했을 때 라는 의미로 인수를 해석하시게 되면, 자, 여기에는 에러가 발생했을 때 어떤 값을 출력을 해줄 거냐 라고 하는데, 자, 여기서는 수식으로 입력할 수도 있고 혹은 텍스트로도 아니면 숫자로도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텍스트로 입력을 할 건데요. 이렇게 텍스트 입력하실 때는 큰 따옴표 입력하시고 확인 필요라고 하는데, 자, 함수 인수 대화 상자에서는 큰 따옴표를 입력하실 필요는 꼭 없습니다. 자, 확인 클릭하면 이렇게 확인 필요가 나타나는데, 이렇게 수식 입력줄에 직접 입력하실 때는 꼭 큰 따옴표를 붙여야 된다. 자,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에러가 발생했으니까 value if error 인수에 입력된 이 확인 필요에 따라서 에러 메시지 대신 이렇게 확인 필요가 출력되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자, if 조건 같은 경우에는 다음 강의에서 if 함수 그리고 if 함수의 응용 함수들을 이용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If 같은 경우에는 조건을 나타내는 함수 혹은 조건을 판단해서 반환값을 돌려받는 함수에 모두 다 들어가는 그런 함수인데요. 다음 강의에서는 if 함수 그리고 sumif, sumifs, countif, countifs 그리고 대망의 vlookup 함수와 xlookup 함수까지 한번 다 같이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수 여러분들 엑셀에서 알파이자 오메가 같은 그런 기능인데요. 여러분들 이 함수만 잘 활용하셔도 엑셀에 있는 대부분의 계산은 거의 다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자, sum 함수부터 차근차근 그때그때 필요한 함수들 여러분들 찾아서 공부하신다고 생각하면 그렇게 어렵게 느껴지지 않으실 겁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영상 강의 시청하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꼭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영상 강의 시청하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